네, 오늘도 미래캐스터와 함께 미래생활 업데이트 해보시죠. 자, 오늘의 주제는 대체식품 산업은 얼마나 성장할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 대체 고기라든지 대체 연어, 대체 우유 등은 제가 다룬 적이 있어요. 이 년 전에도 다뤘고 그 전에도 제가 많이 다뤘는데 오늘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뭐냐면 대체 커피와 대체 초콜릿이에요. 자, 먼저 대체 커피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 드실 것 같은데 지금 원두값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바로 이상기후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가뭄이라든지 폭염 등으로 생산량이 감소하다 보니까 커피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 자, 이렇게 계속 올라가다 보면 이제 커피 비싸서 못 먹는 거 아니냐. 그러면서 대체 커피 산업도 성장을 하고 있는데 대표적인 업체가 바로 산스 커피라는 곳입니다. 이 업체는 우리나라 업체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서울 종로에 있는 익선동에 가시게 되면은 드셔볼 수가 있는 거고, 산스가 프랑스어로 없다라는 것을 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두도 건강하지 않은 카페인도 기후변화에 대한 염려도 무역의 불균형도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홍보를 하고 있어요. 자, 저도 몇 주 전에 이 산스 커피를 다녀왔어요. 입구는 이렇게 아주 멋지게 되어 있고, 들어가 보시게 되면 이 대체 커피를 뭘로 만들었는지 재료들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저런 식물성 재료를 가지고 만들었다고 하고, 보시게 되면은 커피 원두별 맛 특징처럼 대체 커피 맛의 특징, 뭐 산미라든지 고소함 이런 것들도 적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도 이제 여자친구랑 가가지고 같이 주문을 했어요. 라떼와 에스프레소를 주문해서 마셔봤습니다. 자, 저의 솔직한 느낌을 후기를 전달드리자면은 진짜 웃긴 에피소드가 뭐가 있냐. 제가 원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문하고 싶었는데 그 업체 직원분이 대체 커피 재료 수급이 어려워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문이 어렵다고 했습니다. 아니, 이거 커피 재료값이 올라가지고 재료 수급이 어려워지다 보니까 대체 커피를 만들었는데 그 대체 커피의 원료 수급이 어려워져서 아메리카노를 못 준다는 거예요. 굉장히 이상한 일이 펼쳐지고 있었고요. 또 베스트 메뉴라고 적혀있는 라떼 같은 경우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커피 향이 거의 나지 않고 맛도 별로 없었습니다. 자, 저는 에스프레소를 대신 주문해서 먹었는데 이거는 진짜 모르고 먹으면 커피라고 느낄 정도로 맛이 상당히 유사했어요. 모르고 먹으면 진짜 구별을 못할 정도로 우수했다. 자, 제 기준에 산미는 좀 강했던 것 같고 커피 원두의 그 고소함과 로스팅 맛은 좀 부족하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마시다 보니까 커피보다는 뭔가 다크 초콜릿을 마시고 있다라는 느낌이 좀 강하게 났고, 또 신기한 점은 뭐가 있냐면 익선동에 사람이 또 많이 몰리잖아요.
인근 다른 카페는 사람들이 줄도 서고 상당히 많은데 오히려 이 대체 커피 카페는 멋지게 지어놨음에도 불구하고 손님이 없더라, 자리가 남더라 라는 점이 특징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한번 마셔본 것으로 충분하고 다시 먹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자, 티라미슈 만들 때 그 빵 적시는 용도로 나쁠 것 같지는 않은데, 아니 이거 재료 수급이 어렵다고 하면 도대체 무엇을 위한 대체 커피인지 상당히 황당한 개인적인 경험을 했습니다. 또 해외에서 제일 유명한 업체는 아토모라고 하는 것이고요. 여기도 이제 뭐 대추씨라든지 해바라기씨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만든다고 해요. 자, 그리고 이런 대체 커피의 장점, 아까 산스도 마찬가지인데 탄소 배출이 일반 커피보다도 적다는 겁니다. 자, 아토모의 대체 커피는 탄소 배출이 기존 커피보다 팔십삼 퍼센트 적고 농지 사용은 칠십 퍼센트가 적다라고 홍보를 하고 있어요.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커피 원두 대신에 대체 식물 성분들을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그 식물 성분 역시도 산업에서 활용하고 버려진 대추 야자씨, 해바라기 껍질 같은 걸 사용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원 순환적인 측면에 있어서 탄소 배출이 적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커피 재배를 안 해도 되니까 산림 파괴도 안 해도 되고 물도 적게 쓴다. 자, 그리고 아프리카처럼 먼 대륙에서 재료를 가져오지 않아도 되니까 운송에서 배출되는 탄소도 줄어들어서 탄소 배출이 적다는 거예요. 자, 과연 대체 커피는 얼마나 성장을 하게 될까요? 자, 그리고 대체 초콜릿이라는 것도 존재합니다. 자, 이것도 초콜릿의 원재료가 되는 그 카카오가 계속해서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고 해요. 기후변화 때문에. 자, 카카오 재배에 적합한 온도를 넘어서는 날들이 늘어나게 되면서 생산량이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초콜릿 가격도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올라가다 보면 못 먹으니까 대체 성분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하는 곳이 나타나고 있는데, 대표적인 업체가 바로 초비바라고 하는 독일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홈페이지를 보시게 되면은 이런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코코아 나무처럼 열대 기후가 필요 없는 현지 작물로 만든 세계 최초의 코코아 프리 초콜릿 대체품이라고 적어놨고, 자, 비밀은 뭐냐? 이게 맛의 비밀을 파헤쳐 보다 보니까 코코아 콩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제조 과정에서 취급되는 그 방식에서 그 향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일반적인 초콜릿 향의 팔십 퍼센트는 발효와 로스팅 과정에서 발생해서 이거를 응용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다양한 이런 제품이 나와 있고, 또 설명 적혀 있는 걸 보시게 되면은 또 여기에서도 해바라기 씨, 설탕은 또 똑같이 들어가요. 식물성 지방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만든다고 하고요. 맥조 양주 기술을 바탕으로 혁신적인 발효 과정을 거친다고 합니다. 자, 이것도 역시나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적다고 하는데, 왜냐면 멀리 아프리카에서 재배한 카카오를 수입할 필요가 일단 없기 때문에.
자, 이걸 만든 회사가 플래닛 에이푸드라는 곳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기사를 보시게 되면은 이 작년에 또 대규모 투자를 받아가지고 해외 진출을 모색하고 있다라는 그런 기사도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회사의 초비바 유튜브 채널에 가시게 되면은 사람들에게 이 제품을 먹여주고 나중에 밝히는 거예요. 사실 이거 코코아가 안 들어간 거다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놀라는 반응, 그런 것들이 조회수가 상당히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는 독일 지역 중심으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 올해 일 분기부터 영국 등 인근 국가로 확대를 한다고 했는데 그 자세한 정보 업데이트는 찾아보지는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업체뿐만이 아니라 보야지라고 해가지고 비슷한 업체가 있는데요. 여기에서도 식물성 오일 블렌드, 사탕수수 설탕, 포도씨앗, 해바라기 단백질 밀가루 뭐 이런 것들을 활용한다고 하고, 자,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증. 아니, 초콜릿은 몸에 안 좋다고 하는데 그럼 대체 초콜릿은 건강에 더 좋을 것인가? 자, 그래서 제가 보야지의 대체 초콜릿 성분과 허시스의 크리미 밀크 초콜릿 성분표를 한번 비교해 봤는데 보니까 칼로리는 비슷해요. 그리고 단백질은 더 적고 지방은 더 많고 탄수화물은 좀 적고 해서 대체적으로 비슷하다. 특별하게 건강에 더 좋거나 하지는 않다라는 점을 발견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이어트나 건강식 초콜릿으로 보기는 애매하고요. 그래서 대체 식품들이 다 대체적으로 특별히 더 건강하거나 하진 않아요. 대체 단백질도 콜레스테롤은 적은데 나트륨 함량은 높고 뭐 이런 식입니다. 근데 제로콜라처럼 설탕을 대체한 식품들은 굉장히 요즘에 성공을 하고 있잖아요. 그건 맛은 진짜 거의 똑같은데 칼로리가 적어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니까. 자, 근데 다른 대체 식품들은 그만큼의 효용성은 없는 것 같습니다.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다라는 가능성 말고는. 자, 그리고 또 이 대체 코코아 중에 이런 업체도 있어요. 아예 배양육처럼 배양 코코아를 개발하는 캘리포니아 컬처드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자, 홍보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카카오 열매에서 세포를 추출하는 거예요. 동물에서 세포를 추출하는 것처럼. 자, 그런 다음에 이 세포를 카카오 열매가 번성하는 열대우림의 정확한 조건을 모방해가지고 삼, 사 일 동안 저 탱크에서 배양하는 겁니다. 자, 원래 코코아 열매를 수확하려면 육에서 팔 개월 정도가 걸리는데 이렇게 하면 일주일도 안 되는 시간 내에 생산이 가능하다고 해요. 자, 이천이십오 년 판매 예정이라는데 에프디에이 승인도 아직은 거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대체 코코아도 과연 얼마나 성장할지 상당히 궁금하고요. 그 밖에 또 요즘에 값이 상승하고 있는 재료들이 있어요. 기후변화 때문에. 대표적으로 향수. 향수의 원료가 되는 그 재배, 그 식물성 성분들 역시도 기후변화 때문에 생산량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이건 한국일보 기사인데요. 기후변화 때문에 자꾸 생산량이 줄어들고 값이 올라가고 있는 재료들, 스리라차, 겨자, 와사비, 옥수수, 양파 이런 것들에 대한 보도를 한 적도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런 것들 가격이 자꾸 상승, 상승하고 생산이 안 돼가지고 우리들은 다 대체식품으로 넘어가야 하는가?
그거는 아닙니다. 왜냐면은 변하는 환경에 맞춰서 품종 개량과 같은 연구도 함께 진행 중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잘 진행이 되게 된다면 굳이 대체 단백질, 대체 코코아, 대체 커피를 안 먹어도 될 그런 가능성도 있는 거죠. 자, 오늘 이 자료뿐만이 아니라 전에 다룬 최신 대체 단백질 기술, 요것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대체 식품 산업은 앞으로 얼마나 성장할 것인가? 자, 일단 대체 식품인 걸 모르고 먹으면 구별을 못할 정도로 퀄리티는 다 상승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은 이게 공통점들이 처음에 호기심에 먹어볼 수는 있지만 지속적으로 먹게 되지는 않는다라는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자, 그게 왜 그런 걸 생각해 보게 되면은 기존의 식품들 역시도 그 미묘한 일 퍼센트의 맛 차이로 선호도가 달라지잖아요. 고기도 투 플러스라든지 미국산 뭐 이런 것들 가지고 막 맛 구별을 하고 있는데 유사한 맛으로 경쟁력이 있겠냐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입맛이 올라간 사람들의 그 욕구를 충족하지 못할 가능성이 남아있다. 자, 그리고 가격 같은 경우도 문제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그렇게 대량 생산을 하지 않기 때문에 좀 비싸요. 원래 식품과 비슷하거나 더 비싼 수준인데, 근데 나중에 일반 식품보다도 훨씬 저렴해지게 된다면은 그러면은 뭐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게 가능하다면. 자, 그리고 또 저는 생각하는 게 대체 고기, 대체 커피, 대체 초콜릿을 먹느니 아예 다른 장르로 두부나 차 종류, 과자 같은 것을 먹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요즘 사람들 이 커피 대신에 말차가 또 유행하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아예 그냥 장르를 바꿀 가능성이 있지 않나. 자, 그래서 기존 식품보다 더 맛있거나 다이어트 등 개인에게 미칠 직접적인 장점이 없다면은 야, 이 산업은 어렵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대체 식품 산업이 앞으로 성공할까요? 실패할까요? 여러분들의 의견들 댓글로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 이십일 네이버 닷컴 이메일로 연락주세요.